김병희 신부님이 늘 대던, 예.
빈, 음, 빈 주차 공간이 있네요.
네네.
음.
음, 비어있는 주차 공간.
주임 신부님 차 옆인가 봐요.
네, 그 회색 에스유브이가 주임신부 차고요.
네네.
네네.
제 건 이제 파란색이라서 유독 이제 눈에 띄죠.
네네.
뛰죠.
네.
네.
안 그래도 오늘 그 방송국 오는데 신부님 차 눈에 띄더라고요.
아, 아, 그 오다가 자,
잠시 언덕에 세워져 있는 파란색 차를 봤는데,
네네.
잠깐 내놨어요. 잠깐 뭐 한다고.
예.
음.
지나가 지나가면 어, 저거 김병희 신부님 차인데 하다 보니까 어, 신부님 차더라고 진짜.
네.
음.
네.
전 어디 가지를 못해요.
그렇죠. 어딜 가도 다 보이죠.
다 티가 나요.
네.
네. 주차장 가면 편해요.
아, 차 찾기 편하세요.
차 찾기 쉬워요.
음.
<laughs> 네네.
어디 어디 대놨다 저는 기억 안 해요.
그렇죠. 네, 신부님 같이 파란색 차 보기가 좀 힘들거든요.
음.
거의 잘 없죠.
네네.
네.
네.
음.
아무튼 그래서 그런지 더 허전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교구청에 계시며 휴일에, 휴일엔 쉬는 공무원 근무하시는 홍신부님께서는 교구청에 오래 계셔, 계시면 좋겠어요. 진심. 새 신부님 그냥 드리고, 어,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꼭 건강이 제일입니다. 행복하세요.
네.
네.
음.
어, 오래 있으라고요? 저 교구청에?
네. 어, 이거 근데 아까 희신부님 진심이라고 한 게 그냥 희신부님 말이 아니라 적혀 있어요.
네.
예, 가로 열고 진심 가로 닫고.
네.
<laughs> 네네.
어.
음.
음, 모든 분들이 염원을 하고 계시네요.
네. 아.
근데 어, 이제 어느, 어느 피셜에 따르면
네.
네네.
홍신부님이 올해나 내일이나 내년에나 네, 어디 갈지도 몰라요.
음. 아, 어디?
네, 그러니까 인사이동.
음.
그래요?
아, 원래는 사실은 인사이동 원래 작년에 됐어야 되는 게 아닌가.
음.
옆 부서로 옮기는 거 아니에요?
아,
아.
아.
아,
<laughs> 새해부터 무슨 엄청난 축복의 말씀들을 다들 이렇게 하십니까?
난 축복 시작하려고 하고 있는데 저도,
네네. 아, 그렇습니까?
네.
저도 눌러버리네.
아.
네.
음. 그래서 뭐, 네.
아니에요. 또.
그럼, 네.
아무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네.
예.
네.
건강이 제일이잖아요.
건강이 제일입니다.
네. 건강합시다, 우리.
건강합시다.
네. 어때요? 그 옥탑방 생활 어떻습니까?
옥상에서? 아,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음.
아침에 그 약간 마당이 있는 집, 어, 어, 그쵸.
맞아요. 네.
아침에 나가서 어, 쫙.
그린이잖아요. 쫙. 예. <laughs> 네네.
그 풀은 아니지만, 네, 그 방수칠이죠.
아, 예.
<laughs> 네, 방수칠 녹색 그 바, 바닥을 보면서 또 커피 한 잔도 하고 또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방수. 예. 네. 네. 빗소리도 잘 들리나요?
아, 네, 요번 안 그래도 <laughs>
네네.
저희 집 난리였습니다.
네, 연휴 때 비가 엄청 왔잖아요.
아, 그렇죠.
아유, 빗소리에 이게 또 샌드위치 파는 집이에요.
예. 네.
네. 저도 약간 밖에 판넬이 있어갖고
네네.
네네네. 아주 그냥 빗소리가 아주 포디로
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포디로. <laughs>
아, 부럽다. 네.
아, 부럽습니까?
네.
난 누가 노크한 줄 알았네 밖에서.
네네.
네. 어, 페이스북 유정민님, 어, 신수다 듣고 있는데 김병희 신부님이 토현, 토현성당에 오셨어요. 실물 영접하니 연예인 만난 것처럼 기쁩니다. 신부님의 밝은 미소를 보니 제가 즐거워졌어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많은 분들하고 인사 나누시죠, 본당에서.
아, 얘기 나누는데 이렇게 어, 수영에 비해서는 토현이 연령층이 좀 높으세요.
네네.
전체적인 느낌도 그렇고. 그런데 간혹 이제 젊으신 분들이 한두 명씩 저희 방송을 들으시나 봐요.
음,
어, 네네.
애청하신다고.
네네.
와서 완전 저를 연예인으로 만드세요.
아, 끼악!
음.
뭐 이렇게 하십니까?
아, 신부님, 아, 신부님, 어, 어, 이러면서, 어, 어, 그냥 이러면서
어, 김영철!
어,
돌고래 목소리 내고.
네.
어,
네, 그래서 저, 제가 당황스럽죠.
음.
음,
아, 야, 아버님 잘 가시, 아버님 잘 가십시오.
그쵸.
아, 네, 할아버지, 아, 어르신 잘 가십시오 하고 있는데 뒤에서 아 이러면서.
저희 다 내성적이잖아요.
<laughs> 네, 아, 그런 거 보면 아, 네, 아, 여기도 네, 꼭 그 본당마다 한두 명씩, 아, 아, 한두 분씩 있는 게 너무 감사하죠.
네, 네.
네.
감사한데 제가 어찌할 줄 못하겠어요.
음, 근데 입꼬리는 굉장히 올라갔어. 괜찮아요.
아, 예, 괜찮아요.
<laughs> 그 정도 합니다, 뭐.
아, 괜찮아요.
예, 네,
괜찮은데 아, 좀 적응, 예, 이거 뭐 이건 죽을 때까지 적응 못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쵸.